반갑습니다. 버미쌤입니다. 오늘 내용은 운전하는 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지만 특히 세 번째 내용은 현재 면허를 따고 장롱에 보관하고 있는 이른바 장롱면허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내년부터 새로 바뀌는 부분도 있어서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내년부터 운전면허증이 새로 개편됩니다. 우리가 운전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 한 번쯤 1종 보통이냐 2종 보통이냐 이렇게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요즘 출시되는 차량 대부분이 수동이 아닌 자동 변속 차량으로 변화하고 있어서 요새는 1종 보통 면허보다 2종 보통 면허를 취득하는 사람이 예전보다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운전면허 체계도 새로 바뀌는데요. 먼저 1종 보통 자동 변속기 면허가 새로 도입됩니다. 2024년부터는 일부 면허 시험장에서 자동 조건부 1종 자동 변속기 면허 취득 및 갱신이 가능해지고요. 2025년부터는 본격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1종 자동과 수동, 2종 자동과 수동으로 면허증이 구분화됩니다. 지금까지는 2종 수동 면허를 가진 분들은 7년간 무사고일 경우 1종 보통으로 갱신하거나 또는 2종 자동 면허를 가진 분들도 7년 무사고 이력과 추가로 시험에 합격해야 갱신이 가능했는데, 내년부터는 2종 자동면허 보유자도 별도의 시험을 치르지 않고 1종 자동면허로 갱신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특히 국내 여행으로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서 카라반이나 기타 캠핑용 차량을 끌기 위해 소형 견인차 면허를 취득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데, 앞으로 새로 개편이 된다면 굳이 1종 수동면허를 취득하지 않아도 되겠죠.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형차에서 대형차로 운전할 수 있게 바뀐다면 사고의 위험성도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대신 운전면허 시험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운전면허 시험을 강화하는 것도 좋은데 요새 지켜야 하는 도로교통법이 굉장히 많아져서 기본적인 것들부터 홍보 및 교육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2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1종 자동 면허로 갱신이 가능하도록 단계적으로 시행한다고 하니까 미리 확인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무공해 차량 무료 혜택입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공영주차장 50% 할인이나 자동차 세금 감면 등 여러 무료 혜택들을 지원해주고 있지만 아는 분들만 혜택들을 누렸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내 차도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무공해 차량은 오염물질을 적게 배출하는 자동차를 의미하는데, 보시는 사진처럼 제1종부터 제3종까지 구분해 놨고, 전기차나 수소 연료 자동차 또는 하이브리드 차량, 그리고 무공해 자동차 배출 허용 기준을 만족하는 차량이 포함됐는데, 하지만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 현재 기름과 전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차량과 LPG 차량은 내년부터 저공해 차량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구매 및 세제 지원을 전기 수소차 중심으로 바꾼다고 하는데요. 먼저 LPG 차량은 내년부터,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은 2025년부터 제외되는데, 이렇게 되면 개별 소비세와 취득세 40만원과 같은 감면 혜택은 받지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번엔 내 차가 해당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자동차 후드를 열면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이라는 스티커가 안쪽에 붙어 있는데요. 인증번호의 경우는 총 9자리로 되어 있고, 여기서 7번째 숫자가 1이나 2 또는 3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숫자는 각각 1종, 2종, 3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만약 숫자가 저처럼 4라고 적혀 있는 분들은 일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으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검색창에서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이라고 검색하면 이런 사이트가 하나 나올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을 보면 내 차 무공해 확인 메뉴가 보이는데 여길 눌러주세요. 그리고 차량 등록번호나 차대번호를 입력하고 오른쪽 조회 버튼을 누르면 조회 결과가 나오니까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분들은 차량 등록증과 신분증을 지참해서 관할구청 환경과 또는 차량 등록사업소를 방문하면 이렇게 생긴 스티커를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이 스티커를 발급받은 분들은 지역 내 모든 공영주차장 요금 50% 할인과 지하철 환승주차장 80% 할인 등 주로 주차장 요금 할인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확인하셔서 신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착한 운전 마일리지입니다. 아마 착한 운전 마일리지는 이제 대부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오늘 생각난 김에 다시 한번 조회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마일리지는 지금 당장 운전하지 않아도 운전면허증이 있는 분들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 또 자동으로 갱신까지 되는데요. 별도의 가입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건 나중을 위해 미리 신청해두면 좋습니다. 먼저 착한 운전 마일리지는 운전자가 교통법규를 잘 지키고 사고를 내지 않겠다는 서약을 한 다음 1년 동안 이를 잘 유지하면 마일리지를 무료로 적립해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1년 동안 최대 10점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모은 마일리지는 여러분들의 실수로 또는 본의 아니게 사고를 내거나 신호 위반 등 교통법규를 위반할 때 받은 벌점을 마일리지로 모두 없앨 수 있습니다. 그럼 신청부터 해볼게요. 먼저 검색창에 경찰청 교통민원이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홈페이지를 클릭하면 이렇게 경찰청 교통민원 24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 중앙을 보면 착한 운전 마일리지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곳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로그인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그 다음 신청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름과 생년월일, 면허증 번호 등이 보일 거예요. 저는 이미 가입을 했기 때문에 마일리지를 90점이나 모았지만 오늘 처음 신청하는 분들은 서약자 옆에 신청이라는 버튼이 보일 거예요. 그 신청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하는 상황이 반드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착한 운전 마일리지를 미리 신청해 놓으면 그 한 번의 실수를 잘 넘길 수 있으니까 신청해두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재 운전하는 분들 또는 운전면허증을 가지고만 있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을 준비해봤는데요. 나중을 위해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셔서 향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